안녕하세요, 연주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올해 봄에 찍었던 데이지꽃 네일아트 영상이네요. 짧은 손톱에 하면 정말 정말 귀여운 네일아트입니다. 먼저 베이스젤을 발라 구워주시고 검지와 중지에 베이스젤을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두 손가락씩 진행하는 게 좋은데요. 한꺼번에 여러 손가락을 하다 보면 젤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붓지 말고 그 위에 컬러젤을 떨어뜨린 다음에 붓으로 휘저어 마블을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번 구워주시고 모자란 부분에 컬러젤을 톡톡 덧발라줍니다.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중간중간 덧발라주세요. 가장자리에 발라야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 약지와 소지 아트 해줄게요. 소지는 검지, 중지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시고 약지는 데이지꽃을 그리기 전에 알콜로 한번 닦아주세요. 미경화 젤이 남아있으면 그릴 때 번지기 때문이에요. 그냥 대충 끝에서 안쪽으로 꽃잎을 그려서 각큐어링 해주시고 중간에 노란색 꽃술을 찍어주세요. 이것도 각큐어링 해주세요. 꽃술의 가장자리는 이쑤시개에 갈색 젤을 묻혀서 콕콕콕 찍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부분에 화이트 도트를 찍고 구워줍니다. 중간중간 반짝이 젤도 발라주세요. 듬성듬성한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 탑젤을 발라 마무리해줍니다.
미경화젤을 닦아내주면 끝! 요 아트는 정말 정말 짧은 손톱에 하면 귀여울 아트예요. 손톱이 작은 분들한텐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예쁜 손으로 안녕!